가요계의 두 전설, 남진과 나훈아의 불꽃 튀는 라이벌 구도가 다시금 대중의 관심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수십 년간 국민 가수의 자리를 놓고 경쟁해온 이 두 인물은 시대를 풍미한 상징 그 자체였다. 그런데 최근 남진의 발언 하나가 도화선이 되어 나훈아의 작심 발언이 터져나오며 또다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모두가 기억하듯 1970년대 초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남진과 나훈아의 경쟁은 단순한 음악적 대결을 넘어서 사회적 분위기까지 양분했다. 누군가는 님과 함께로 흥겨움을 찾았고 또 다른 이는 물레방아 도는 내력에 감정을 실었다. 가족 모임에서도 남진 편, 나훈아 편으로 나뉘어 설전을 벌일 정도로 이들의 인기는 절대적이었다. 하지만 이 치열한 경쟁이 항상 아름답기만 했던 것은 아니다. 1972년 나훈아가 무대에서 괴한에게 피습당했던 사건은 아직까지도 팬들 사이에서 큰 상처로 남아있다. 당시 이 사건이 남진 측의 사주라는 소문이 돌며 양측 팬들 간의 갈등은 극에 달했고, 그로 인해 나훈아의 얼굴에는 평생 지울 수 없는 흉터가 남게 되었다. 세월이 흘렀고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걸어왔다. 하지만 최근 남진이 한 방송에서 한 발언이 다시금 이들을 세간의 도마 위에 올렸다. 남진은 그 친구는 너무 혼자서만 진지한 것 같다며 나훈아를 겨냥한 듯한 발언을 했고, 이에 나훈아는 공연 중 분노에 찬 어조로 형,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나도 이제는 말하겠다며 공개적으로 입장을 밝혔다. 나훈아는 무대에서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국민을 위하고 나라를 생각해야 한다고 말하며 정치적인 견해도 밝히며 화제를 모았다. 나훈아는 또 나는 내 노래를 표 끊고 들어온 대중 앞에서만 부른다며 과거 재벌들의 사적 공연 요청을 거절한 일화를 공개해 대중의 박수를 받았다. 이에 반해 남진은 다소 다른 행보를 보였다. 대중 속으로 다가가 친근한 이미지로 인기를 끌었지만 최근 몇몇 발언들이 구설수에 오르며 과거 영광에 기대어 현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도 뒤따랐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두 사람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해온 인물이며 비교보다는 그들의 행보를 존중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